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사연방입니다. 상상해보세요. 결혼식 당일 하객들로 꽉 찬 예식장에서 주인공인 신랑이 사라졌다면, 그것도 진짜 도망친 거라면요. 오늘은요, 한 여성이 겪은 정말 충격적인 결혼식 이야기인데요. 듣다 보면 화도 나고 마음도 아프고 나중엔 약간 사이다도 나옵니다. 그럼 같이 들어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0살의 평범한 직장인 여성입니다. 지금은 혼자지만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부터 제가 겪은 믿기 어려운 이야기, 그 충격적인 결혼식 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한 남자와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날 저는 제 인생의 절반을 통째로 부정당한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누군가는 제 경험을 통해 큰 실수를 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수도권에 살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지금은 IT 기업에서 마케팅 일을 하고 있지만 3년 전 저는 한 중소기업의 경리팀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그때 만난 사람이 바로 현우였습니다. 현우는 재무팀 소속이었고 첫인상은 무뚝뚝하고 차가웠어요. 하지만 같이 회식 자리에 가거나 커피를 사러 나갈 때마다 어느 순간부터 자꾸 그 사람이 보이기 시작했죠. 늘 무표정하던 사람이 저에게만은 미소를 지어주고 가끔 챙겨주는 사소한 행동들이 마음에 남았어요. 몇 달간의 썸 끝에 현우가 먼저 고백했어요.
나 너한테 마음 있어. 사귀자.
그 한마디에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고 1년 동안은 정말 행복했어요. 회사에서 눈치 보느라 주말 데이트만 하다가 제가 먼저 퇴사하게 되면서부터는 더 자유롭게 만날 수 있었고요. 2년 차가 되던 해 현우는 저를 한 고급 레스토랑에 데려갔어요. 그날은 제가 퇴사하고 새 회사에 합격한 날이기도 했거든요. 스테이크를 먹던 중 그가 갑자기 반지를 꺼냈습니다.
나랑 결혼해 줄래?
눈물이 났어요. 영화에서나 보던 장면이 저에게도 일어나다니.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부터 우리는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현우는 결혼에 적극적이었어요. 날짜도 빠르게 잡자고 했고 혼수도 거의 본인이 알아서 정리하려고 했죠. 처음엔 고마웠어요. 듬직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어느 날 엄마가 조심스럽게 얘기하셨어요.
그 사람 핸드폰 좀 자주 숨기지 않니?
사실 그 말은 맞았어요.
현우는 항상 핸드폰을 뒤집어 놓았고 샤워할 때도 꼭 들고 들어갔어요. 전화가 와도 앞에서 받지 않거나 굳이 방에 들어가 받곤 했죠. 그땐 개인적인 성격이려니 하고 넘겼는데 지금 생각하면 명백한 경고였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저는 전세대출, 신혼부부 청약, 예물, 웨딩 촬영, 혼수 준비 등 온갖 일에 정신이 없었고 현우가 일부를 도맡아 처리해준다고 하니 고맙기만 했어요. 하지만 대출 관련 서류를 보면서도 이상하게 저 혼자서만 서명을 한 서류들이 많았어요. 그때도 이상하긴 했지만 남자가 바쁘니까라는 핑계로 넘겼습니다. 정신없이 준비했지만 양가 상견례도 무사히 마치고 예식장도 잡고 청첩장도 돌리고 정말 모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결혼식 당일 저는 예식장 신부대기실에서 머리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친한 친구들과 사진도 찍고 엄마랑 울면서 껴안고 정말 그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날이어야 했어요. 하지만 예식이 시작되기 30분 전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이상한 표정으로 제 어깨를 툭툭 쳤어요.
신부님, 잠시만요. 혹시 신랑분이 지금 어디 계신지 아세요?
뭐? 신랑 대기실 아니에요?
그게 방이 비어 있네요. 짐도 없고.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어요. 친구들이 장난친 건가? 혹시 깜짝 이벤트? 신부 대기실에서 기다리던 저는 다들 불안하게 쳐다보는 주변 시선을 느꼈고 그제야 알았어요. 그 사람이 진짜로 사라졌다는 걸. 아빠가 허겁지겁 뛰어오며 말했어요.
현우가 사라졌대. 전화도 안 받아.
휴대폰은 꺼져 있었고 집에도 없었고 신랑 친구들조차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 식장 매니저, 사회자, 친구들 모두 우왕좌왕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드레스를 입은 채 뛰어다녔습니다. 땀이 나고 메이크업은 번졌고 발은 구두 때문에 다 까졌어요. 결국 신랑 대기실에서 발견한 건 그가 남긴 A4 용지 한 장이었어요.
이 결혼, 난 못 하겠어. 미안.
모든 게 끝난 순간이었어요. 그날 저는 신부 화장을 한 채 혼자 대기실에 앉아 울었습니다. 진짜 드라마처럼요. 하객들 앞에서는 신랑의 급성 장염으로 결혼식을 연기한다는 공지를 했지만 이미 소문은 퍼졌습니다. 하객들은 속닥였고 친구들은 저를 안고 함께 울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얼굴이 새하얘졌고 아빠는 혈압이 올라 병원에 가셨죠. 결혼식은 결국 파토났고 신랑 쪽에서는 죄송하다며 어머니가 혼자 찾아와서 절을 하셨어요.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날 이후로 2달 넘게 잠적했습니다. 저는 회사도 쉬고 누구도 만나지 않았고 집 앞 마트도 못 갈 정도로 우울했습니다. 핸드폰을 꺼놨고 울다 지쳐 잠들고 일어나면 또 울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자책감에 잠도 못 잤어요. 그러던 중 낯선 번호로 문자가 왔어요.
혹시 정현우랑 결혼하려던 분 맞으세요? 저 그 사람 대학교 동기인데요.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
처음엔 사기 문자겠거니 하고 넘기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람이라는 표현이 마음에 걸려 전화를 받았어요.
현우, 여자 있어요. 애도 있고요. 걔랑 동거 중이에요. 저도 몰랐는데 SNS에서 사진 보고 너무 놀라 연락드렸어요.
정신이 아득해졌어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나는 도대체 뭘 겪은 거지? 며칠 후 낯선 여자가 저에게 DM을 보냈어요. 프로필에는 아기 사진과 함께 땡땡맘이라는 문구가 있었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 사람, 제 아이 아빠예요. 우린 5년째 같이 살고 있어요. 결혼 사진 보고 너무 충격받았어요. 하지만 사실 알고 있었어요. 당신도 당했구나 싶어서 연락드려요.
알고 보니 현우는 보험 설계사로 일하면서 저와의 결혼을 가짜 결혼 프로젝트로 꾸민 거였어요. 신혼부부 대출, 혼수비용 대출, 제 명의로 만든 카드들, 보험 가입까지 모든 게 치밀한 계산이었어요. 그는 실제 결혼이 아니라 결혼식만 필요했어요. 식만 올리면 돈이 나오니까요. 저는 바로 변호사를 선임하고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어요. 결혼 사기, 명의도용, 금전 사취 등 죄목은 다양했죠. 동거녀는 저에게 현우가 쓴 메모들, 사진, 통화 녹취 등을 넘겨주었어요. 그녀도 함께 법적 대응을 하기로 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도 아이를 키우면서 현우에게 경제적으로 착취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현우는 결국 도피 중에 경찰에 붙잡혔고 조사 과정에서 다른 피해자들도 나왔어요. 결혼식만 하고 도망친 전력이 두 번이나 더 있었던 겁니다. 그의 사진과 사연은 SNS 커뮤니티를 통해 퍼졌고 각종 뉴스에도 실렸어요. 결국 그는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되었고 출소 후에도 사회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낙인 찍혔죠. 그날 이후 저는 꽤 오랜 시간 사람을 믿지 못했어요. 심리 상담도 받고 우울증 약도 복용했죠. 하지만 지금은 생각해요. 차라리 결혼식 전에 도망가줘서 고맙다고. 진짜 혼인신고까지 했다면 저는 지금 더 큰 지옥에 빠졌을 테니까요. 이제는 자존감을 되찾기 위해 여행도 다니고 제 취미였던 글쓰기와 그림을 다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제 이야기를 유튜브 채널에 남기게 됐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혹시 지금 사랑에 눈이 멀어 모든 게 괜찮다고 믿고 계신가요? 그 사람이 핸드폰을 숨긴다든지 돈 문제에서 이상한 기미가 보인다면 제발 한 번 더 생각해 주세요. 사람은 정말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망가뜨릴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처럼 한순간의 이기심은 결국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죠. 혹시 여러분도 지금 사랑에 상처받으셨다면 기억하세요. 사랑은 서로를 지켜주는 힘이지 도망치는 이유가 되어선 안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우리가 함께 울고 웃고 조금은 속 시원해질 수 있길 바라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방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뵐게요.